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전도를 통하여 당신이 택하신 백성을 찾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선교나 전도는 안 믿는 자를 믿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내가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안 믿는 사람을 믿게 만들어야지, 그게 아니라 전도라는 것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찾는 일 가운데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일에 우리를 동참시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전도를 할 때 그 대상이 하나님의 택한 자가 아니라면 그 어떤 조리 있고 설득력 있는 말을 한다고 해도 그 사람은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없어요. 그러나 그 사람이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 맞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고 전해질 때 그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증거하려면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말하는 기술을 알아야 될까요? 아니면 어디 전도 세미나를 들어야 될까요? 아니면 마음이 담긴 선물과 정성이 들어간 어떤 물질이 필요한가요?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아야지 전할 수가 있잖아요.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아야, 복음이 무엇인지 알아야 정확히 그분을 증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교회를 다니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틀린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교회는 복음을 가르치고 그 복음을 통하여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었으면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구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나는 죽을 죄인이었구나라는 것을 가르치고 깨닫게 하는 것이 교회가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전도는 부흥을 위한 것도 아니에요. 숫자 늘리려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사람의 재주와 연관된 것도 아니고 사람의 언변과 관계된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전도를 했는데 그 사람이 안 믿는다고 해서 낙심할 이유가 우리에게는 전혀 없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전도를 하지 않는다는 것에 있죠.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지 우리의 책임이 아니에요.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간에 만나는 사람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내 전부가 되게 하소서.